안녕하세요. 부자목단입니다. 자, 캐. 여기는 개목이 있는 나무인데요. 지금 이렇게 강원도에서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강원도에서 어제 오셔서 오늘 주무셨답니다. 이렇게 개목 굉장히 큰 나무, 봄에 꽃이 피었을 때 오셔서 보시고 이렇게 묶어놨다가 오늘 시집을 보내는 날입니다. 아, 엄청 좋죠. 개목 지금
이놈이 손이 힘들어 시기를
와, 진짜 어떻게 골랐어도 엄청 잘 골라. <laughs> 잘, 예, 그러니까 잘 골라가지고 이렇게 좋은 거가 이렇게 시집이 가면 좋아요.
사모님하고 같이 놀랐잖아요. <laughs>
저도 가서 또 거기 가서 그렇게 큰 꽃밭을 만들어 줄 거잖아요. 뿌리가 어마무시하게 내려서
살살 털어봐. 너무 무겁.
저걸로 털어. 이렇게 발로 밟아, 발로 밟아, 발로 밟아. 그렇지, 그렇지. 막 밟아.
밟으면 부사진다. 나무 빠져본다. 쪼개져 버려.
뭐 뽑아줘도 뭐 다시 나오는데 뭐 저기 얘네들 죽으라고 고사진에도 안 죽어. 이렇게 뿌리가 죽습니다. 보이세요? 개목 목단 시집 가는 날입니다. 뿌리가 이게 굉장히 오래돼서 엄청 좋아요. 성인이 혼자 들지를 못해요.
제시간이
자, 시집 가는 날 이렇게 목단 보내고 있습니다. 또 아직도 가져가실 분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가 묶어져 있는 대로. 지금 이제 이렇게 앙상한 가지만 남아가지고 벌목이 없어요.
일단 사장님 저희 차에다 싣죠. 트럭에다가 싣고 우리 따라다니면서 정리해가지고 이따 옮겨 실을 테니까.
예, 그러셔. 예. 그러세요, 그러세요.
예. 오늘 정리가 안 돼서 예.
자, 갑시다. 가자. 자,
차 정리하라고 했더니 밤 죽기 바쁘네.
묶으지 마, 묶으지 마. 그냥 가, 그냥 가. 그때 묶어. 지금 묶으지 마.
하지 마라. 됐다, 이거 또.
들기만 해. 이렇게 장정이 이렇게 짊어져서 이렇게 갑니다. 오늘이 자기야 그 흙 좀 이렇게 여기가 그 오늘이 10월 8일 날이에요.
사장님 차에 실어.
10월 8일 날 보세요. 이렇게 묶어진 거 지금 아직 시집 안 보내고 있는데 이제 모두 다 자기 집 찾아서 가야 돼요. 이렇게 묶어진 거. 이 누구야? 둘에 서울 미술관으로 가는 거구나 저게.
이렇게 쫙 있는 목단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개목이에요. 완전 개목인데 여러분이 주문하시면 보내드립니다. 010-9571-84개. 부자목단 농장에는 오늘 10월 8일날 촬영을 했습니다. 저렇게 차가 여러 대가 와서 봄에 꽃을 보고 묶어놓고 간 거 지금 시집을 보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자목단 농장입니다. 010-9571-84개 부자목단 농장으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